공대 공대 대생 대생 공대생 가족.
안녕.
오늘은 복불복
햄버거 만들기. 와! 복불복 가위바위보에서 재료 얹기기.
콜 콜. 맛있는 거 주세요.
햄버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죠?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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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티.
고기 고기. 회.
이 두 개를 넣어 먹는단 말이야.
그렇지. <laughs> 회버거.
회버거. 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진 사람.
이긴 사람.
좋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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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자, 고기 맛있게. 오, 맛있겠다. 투.
어쩌면 생각보다 이게 맛있을 수도 있다.
전혀.
자,
야채 주세요, 야채. 햄버거에 내가 양상추 올리는 건 알겠는데 배추 올려 먹는 건 처음이네. 배추도 있나 야채에.
배추 대 양상추.
근데 의외로 배추가 예쁘네.
할머니가 농사지은 배추예요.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아싸.
맞아.
양상추, 햄버거에는 양상추를 올려야지. 양상추.
그래도 회에는 배추가 맞지?
아, 그건 좀 그렇네. 회에는 배추네.
배추, 그렇지, 배추.
와사비까지 바르지.
배추. 자, 올렸습니다.
언제 뭐 바르는 거 줘야지.
그렇지, 이제 바르는 거 드리겠습니다.
바르는 거. 설마 뭐 캡사이신?
자, 치즈가 빠지면 안 되지.
어허, 치즈.
자, 치즈는 발효 음식이죠. 된장. 뚜둔.
<laughs> 햄버거에 된장? 그래. 시리즈가 맞네. 회에다가 막 된장 발라 먹어.
아, 나 진짜 가위바위보 너무 못해서. 뭐 낼까요?
찌. 가위바위보. 아, 찌내래 좀 봐. <laughs> 빠내라. 가위바위보.
이겼다.
오로막이 빠내라니까. 된장 가져가야지.
좀 그렇긴 해, 그지? 아깝지.
아, 그거 깜짝.
아깝지만 아무래도 이게 맞을 것 같아, 여기는.
그래.
이게 겹겹이 발라요, 겹겹이. 겹겹이. 싱겁지 않게. 자, 자. 자, 토마토 케첩.
그렇지, 그렇지.
케첩 들어가야죠.
케첩이 나와요.
자, 그 다음에 또 여기에 짜잔!
초장.
초장입니다.
이거 뭐 세트로 해내. 난 당연히 케첩이다, 케첩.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게 맞지? 실화가.
초장.
난 안다.
맛이 이상해진다.
내만 죽을 순 없다. <laughs>
해외는 초장을 발라야지 무슨?
아니야.
이 고상하고 우아한 데다가 초장을 바른단 말이가.
아니, 초장은 고상하지 못하단 말이가.
아, 그건 근데 초장은 지가 가져가던가 하고.
아, 맛있겠다.
자, 이제 덮습니다. 자, 드디어 덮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봅시다.
우와.
찬성.
뭐?
가위바위보 해가 이긴 사람 마음대로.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뭐, 됐어, 됐어. 그런 게 어딨어, 그런 게 어딨어.
난 좋아요. 아니야, 맞지.
그런 게 어딨어.
맞아, 아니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할머니가 시키면 시킨 대로 해야지. 맞지, 엄마? 가위, 가위, 가위.
나. <laughs> 가위바위보? 아싸, 아싸. 사필 규정. 내 똥이 굵다.
자, 먹어봅니다.
햄버거가 세상에 어딨어. 맛있나?
진짜 맛있다.
속지 말자, 속지 말자, 한두 번이 아니다. 속지 말자, 속지 말자, 한두 번이 아니다.
진짜 맛있다. 맛있다.
조금만, 한 맛만, 맛만. 알겠다, 알겠다. 난 내 거 먹어볼 테다.
아니, 아니, 먹어요, 먹어요.
맛있네.
진짜가.
이게 회가 맛있는 거네.
안 맛있는 게 뭐가 있어?
<laughs> 자, 난 정상적인. 아니다. 난 된장, 초장. 난 고추장 발랐나, 초장 발랐나. 난 정상적이진 않네. 아무튼 정상적인 햄버거. <laughs> 햄버거에 초장 발라 먹어도 맛있네.
진짜? 내가 일줄 알았으면 아까 전에 여기다 초장 바른 건데.
그래.
아, 진짜.
안 된다, 안 된다.
와, 진짜.
이 초장이 잘 어울린다.
진짜?
맛있지? 맛있죠, 그죠?
맛있다.
앞으로 맥 땡땡 롯 땡땡 갈 때 초장 들고 다녀야 되겠다. <laughs> 어.
진짜?
사모님 질문 있습니다.
네.
콜라는 안 줘요?
콜라 같은 소리 하고.
다 먹었나?
응.
이 남은 거네. 햄버거는 다 먹었는데 저녁은 어쩔래 이제?
배고프다.
밥 먹자.
밥 먹자.
밥 먹자.
밥 먹자.
밥 먹자.
밥 먹자.
가위바위보.
할래? 진짜 나 이거 이제 한 판이다. 좋다. 자,
가위바위보. 오. <laughs>
김치찌개, 김치찌개. 빨리 밥으로 오세요. 빨리 밥으로
알겠다, 알겠다. 그럼 내가 아빠 요리로 김치찌개 해줄게.
오케이.
사랑해.
바이.
잘하네 요새 가위바위보.
나 가위바위보 늘었는데.
와, 결정적 있게 잘하네.
진짜 맞지?
응.
아, 이거 마지막으로 삶아야 되겠다. 초장 넣어갖고. 와, 맛있겠다. 자, 빨리 김치찌개 오세요. 맛있다.